아, 아 오늘 소개팅 하기로 했는데 잘 안 될까 봐 걱정돼 죽겠네. 남자들 어떤 여자 좋아하지? 아, 물어볼 남자도 없고 진짜. 아.
무슨 일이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아, 진짜.
무슨 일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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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뭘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유, 그지가 또 진짜 이것도 남자라고. 아유, 진짜.
참나.
잠깐, 저것도 남자니까. <clears throat> 저희 꽃거지 씨, 혹시 꽃거지 씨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어. 이상형 궁금해요.
네.
궁금하면 오만 원.
어, 왜 이렇게 비싸? 아, 진짜. 아, 진짜. 아, 여기요. 그래서 이상형은 어떻게 되는데요?
신사임당. 나는 신사임당이 너무 좋아.
아, 아유, 아유, 내 이럴 줄 알았어.
너무 좋아. 아니.
으, 그지가 무슨 여자를 만나봤겠어. 아우, 진짜.
야, 너 내 별명이 뭔지 알아?
뭔데요?
꽃가베기야, 꽃가베기.
왜요?
여자들이 너무 꼬여서 내가 맘만 먹으면은 여기 있는 여자들 다 꼬실 수 있어.
아, 참. 웃기지 마요.
야, 이성을 꼬실 때는 두 가지 반응만 얻어내면 돼.
뭐요?
어? 재미난 개그를 했을 때 빵! 그리고 칭찬을 했을 때 눈웃음!
아이고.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다 꼬실 수 있어. 내가 너 한번 꼬셔볼까?
<laughs>
저기 충청도 출신이죠?
아닌데요? 왜요?
공주인 것 같아서요. 충남 공주.
오, <laughs> 기가 막히지.
오라고 하지만은 느닷없는 개그에 빵!
참네.
참내려가지만 눈에선 눈웃음!
아, 그만해요.
이어지는 스킨십!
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이제 너는 내 거.
재미없어. 아유, 진짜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야, 다 된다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뭐 말도 안 돼.
어, 어디, 어디, 어디.
야, 저기 온다 온다. 자, 자, 그대로 하면 돼. 그대로 자, 야, 빨리 가.
아, 그, 이거 어떻게 해, 진짜.
빨리.
저, 저기요. 저 혹시 충청도 출신이세요?
맞는디요?
빵!
빵. 배고파요?
눈웃음!
아이고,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안 됐네. 이거 갖고 가서 빵이나 사드셔요. 아이고.
스킨십! <laughs> 스킨십.
이 돈은 이제 내 거. 내 눈에선 눈웃음.
에휴. 이럴 줄 알았어.
아유.
이럴 줄 알았어. 아, 지금 올 시간 됐는데 어디 갈 거예요?
야, 그러면은 내가 잠깐 가르쳐줄게. 남자는 착한 여자를 좋아해.
오.
무조건 착한 척해. 어? 내가 거지인 척 해줄 테니까. 아, 맞다, 거지대.
거지잖아요.
어? 그러니까 내가 무슨 짓을 하든지 나한테 잘해주면 돼. 알았지?
어, 알았어.
오케이, 자, 빨리 됐다. 야, 온다, 온다, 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김지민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멋있다. <laughs>
아이고, 저기 껌 좀 사주세요. 껌 좀.
아, 지금 얘기 중이니까 좀 비켜주세요.
껌 좀. 아이고,
아니요, 제가 껌 사드릴게요. <laughs> 얼마예요?
아이고, 십오만 원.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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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십오만 원이요. 십오만 원.
<laughs> 아, 많이 비싸네요.
<laughs> 아유, 아이고, 고맙습니다.
껌이 여기요, 십오만 원이요.
지민 씨, 지민 씨처럼 이렇게 돈 헤프게 쓰는 여자 딱 질색이에요.
네? 아니, 어떡해.
저기요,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당신 뭐야?
입 조심해, 입 조심해!
내가 뭐?
음료수에 침 들어가잖아. 이거, 이거 내가 먹어야 되는데.
아이씨. 아유, 아, 저기요, 저기요.
이런 것들이 다 있어. 씨.
아이, 그지 어떡할 거야!
알았어, 너도 줄게. 아유,
꽃뱀이야! 꽃뱀이야!
아유, 또 왔다, 얘 왔다.
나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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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너! 너 이거 뭐야? 야, 너 아직도 오빠 옆에서 얼쩡거리냐?
어.
내가 가라 그랬지? 가! 가!
아, 이 파마 받침대나 좀 빼고 얘기해요.
파마 받침대라니! 내 변기 커버한테. 나는 깔끔해가지고 아무 변기나 못 앉거든. 아름다운 거지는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아우, 더러워.
아유,
오빠, 저렇게 더러운 여자가 뭐가 좋다는 거예요? 저는 오빠한테 잘 보이려고 눈썹 문신도 하고 아이라인 문신까지 했단 말이에요.
너 웃기게 했냐?
그지?
아유, 야, 야, 들어가, 야, 들어가.
나도 거울 보면 웃겨. 아, 오빠, 오빠 변했어요. 오빠 기억 안 나요? 우리 첫 키스 했을 때
아, 진짜 또 하려고 진짜.
이렇게 입으로 종이 옮기다 떨어뜨려서 해버렸잖아요. 그거 우리 한번 해요.
야, 너 또 종이 떨어뜨리려고 그러지?
아니요, 절대 안 떨어뜨릴게요. 오빠, 갑니다.
아유, 아유, 내가 진짜 나 이럴 줄 알았어.
야, 이 그지들은 뭐야?